노엘은 그동안 왕제국의 방해작전으로 기억이 지워지고 신덕수가 나타나 만나야 할 사람이 있다고 남산타워에서 만나려고 했지만 역시나 왕제국이 노엘의 발길을 막아버리고 말았고 딸을 찾으려고 애를 썼지만 찾을 수가 없었던 딸이었고 김씨의 등장으로 딸 고은이가 국밥집으로 팔려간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내 딸 고은이를 찾아내라고 울분을 터트린 노엘, 그 사이 세란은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왕제국과 거래를 하려고 하는 작당을 하는데요. 왕제국은 노엘의 딸이 다정씨라는 사실에 놀라고 말았어요. 왕제국은 지훈에게 세란을 집으로 들여야겠다 말했고 세란은 지훈에게 뻔뻔스럽게 아이의 심장소리를 들려주었고 세란의 임신 사실이 거짓인데 지훈의 발목을 잡으려고 하는 세란이네요. 세란의 범행은 한도 끝도 없는데 왜 구치소를 나오게 되는지 속상하긴 합니다. 하루속히 세란의 가짜 임신이 들통이 나길 기대해봐야겠어요. 노엘은 보배정으로 다정을 찾아갔지만 다정에게 그동안 모질게 대한 자신의 탓으로 떳떳하게 엄마라고 말을 못하는 노엘. 고은아, 내가 네 엄마야. 다정을 부르며 안고 싶었지만 결국 안아보지도 못하고 다정에게 모질게 대한 자신의 행동 때문에 다가가지 못합니다. 노엘은 왕제국을 찾아와 다정이가 내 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냐고 뺨을 후려쳤고 사실을 알고도 내 딸이랑 결혼을 했냐고 딸을 찾는데 방해를 왜 했냐고 분노합니다. 어떻게 살아갈 수 있냐고 다정에게 미안함이 많은 노엘. 예고에서는 노엘은 왕제국에게 다정과 이혼을 하라고 합니다. 왕제국과 다정이 이혼을 하게 되고 세란의 임신 사실이 드러났으면 좋겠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